할렐루야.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어, 부담 없이 이 자리에 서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제 뒤에 오시는 분이 저보다 크신 분이기 때문에 <laughs> 네, 저는 그 오프닝 게임으로 이렇게 아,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 앉아 있는데 저게 딱 들어오더라고요. 당신이 있어서 우리가 됩니다. 네, 근데 최근에 느끼는 것이 아, 정말 혼자 할 수 없구나. 예, 예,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적어요. 예, 할 수도 없고 잘할 수도 없고, 그래서 함께 있는 것이 너무 좋은데 어, 우리 담임 목사님을 이제 제가 형님으로 예, 고백하고, 또 우리 지용호 목사님은 원래 또 형님이셨고, 그래서 저희가 삼형제 연합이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어, 어떤 것보다 더 어, 이렇게 아름다운 예, 그런 관계와 어, 또 형제의 연합이 풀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또 여러분이 아셨을지 모르겠지만 조금만 더 우리가 예배를 했으면요, 완전히 지금 하늘이 완전히 열릴 뻔했어요. 예. <laughs> 모르셨죠? <laughs> 제가 작년에, 어, 벌써 재작년이네요. 이제 재작년에 예루살렘에서 전쟁 때문에 연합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한인 교회들이 모여서 이런 예배 모임을 한 교회에서 했는데요. 정말 하늘이 열렸어요. 그래서 제가 십일 년 동안 드렸던 예배 중에 가장 강력한 은혜가 있었고, 저랑 제 아내가 통곡을 하면서 울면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 환상처럼, 제가 뭐 환상을 보고 이런 사람은 아닌데 환상처럼 그 예배 속에서 딱 보여주셨던 게 뭔지 아세요? 예, 북한이 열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너무 상징적이었어요. 아, 예루살렘이 연합되는데, 예루살렘은 한인들이죠, 특별히. 예. 다섯 교회가 보통 있다라고 하는데 그 중에 네 교회가 연합됐는데 그 엄청난 연합 속에서 그걸 보여주셨고, 그 다음에 어, 다시 이번 오순절에는 마지막 다섯 개 교회가 다 연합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저는 예루살렘 안에 있는 한인교회, 제 주, 주요 다섯 교회의 연합 예배까지 예, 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이제 내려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사역을 어, 위해서 주님이 어, 부르고 계시는데요.
네, 그래서 어, 아무튼 그 놀라운 그 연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어, 제가 여기서 예배를 하면서 또 느꼈던 마음이 뭐였냐면 다시 한번 인천 상륙작전에 대한 마음을 주셨거든요. 예. 여러분, 인천 상륙작전은 가장 절망적인 시간에 이루어진 거 아시죠? 그리고 이것을 실패하면 끝나는 가장 적은 확률로 어떻게 보면 한, 한 거 아시죠? 거의. 예. 영화 보셨잖아요. 그죠? 할렐루야. 예. 그런데 지금 인천 상륙작전 하고 계신 거 아십니까? 예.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제가 되게 완곡하게 좀 비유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알아들으실 분은 알아들으실 거예요. 인천 상륙작전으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예, 여러분이 영적으로 이 인천 상륙작전을 하고 계실 때에 적들을 가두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적들을 초토화하고 계신 거예요. 할렐루야. 예. 정치가 하는 게 아니라 정치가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갈 수 있죠. 그런데 사실은 정말 예배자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이 이 나라를 구하시는 것입니다. 네. 제가 이 말 하려고 온 건 아닌데 예배하다가 <laughs> 이렇게 감동이 와서 네, 오 분만 더 쓰겠습니다, 형님. 그래서 네, 고민하다가 왔는데요. 시편 일 편을 나눌까 이십삼 편을 나눌까 고민하다 왔는데요. 저는 계속해서 지금 시편을 하고 있어요. 백오십 편을 다 모든 그 분들이 어, 이렇게 은혜를 어, 받으실 때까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시편 모임들을 지금 만들어주고 계세요. 그래서 어, 나중에 시편으로 또 인사드릴 수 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제가 간단히 하고 가고 싶습니다. 어, 시편 이십삼 편을 어, 했었지만 한 번 더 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히브리어로 바로 어, 읽어드리고 직역해드리겠습니다. 예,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מזמור לדוד אדוני רועי לא אחסר. 예, מזמור לדוד, 다윗의 노래입니다. אדוני רועי לא אחסר. 여호와께서, רועי는 뭐냐면 이렇게 나를 먹여주시는, 양을 치고 계시는, 이가 붙어서 나의, 그렇게 양을 치고 계시는 바로 우리말로 하면 목자죠, 그죠? 목자이시니 לא אחסר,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도 되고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도 돼요. 히브리어의 미완료이기 때문에 아직 끝나지 않은 거예요.
בנאות דשא ירביצני על מי מנוחות ינהלני 이렇게 했습니다. בנאות דשא. 자, ב는 in이고요. 예, נאוה. אות는 뭐냐면 אות는 복수 형태인데 נאווה에 이것은 뭔가 손이 닿을 수 있는 그런 예, 범위. 예. 그런데 초장, דשא는 풀이에요. 그래서 풀, 풀이 뭔가 그 풀의 그 목자의 어떤 이런 범위 안에서 어, 나를 ירביצני, רבץ란 동사인데 히브리어로 היפיל 동사로 쓰이는데 היפיל은 뭘 시키는 거예요. 사역형이에요. 그래서 רבץ가 눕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역형이니까 눕히시는 거예요. 나를 뭔가 이 풀이 있고 이렇게 주님의 그런 어떻게 보면 나와바리, 나바죠, 나바. 자, 요 안에다 이렇게 나를 이렇게 눕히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על מי מנוחות ינהלני, על 뭐뭐 옆에, 예, 또는 뭐 뭐뭐 위에도 되죠. 예, מי מנוחות, מי는 מים, 물에서 온 겁니다. מנוחות, מנוחה는 바로 예, 쉼, 안식이라는 거예요. 근데 מנוחות라고 돼 있으니까 복수 형태예요. 쉬는 곳이 한 군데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여러 예, 쉼의 예, 그러한 물들로, 물이 하나 아닙니다. 그래서 또 예, 물론 מים이란 말 자체가 뭐 복수 형태로 돼 있지만 여러 예, 그 쉼의 물로 나를 ינהלני 인도하시는데 데리고 가신다는 뜻입니다. 예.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번역해 드리는 이유는 이 그림을 생생하게 그리시라는 거예요. 예. 지금 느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삼 절로 가겠습니다. נפשי ישובב ינחני במעגלי צדק למען שמו. נפשי는 내 영혼이에요. 그 다음에 ישובב, 엄청난 단어가 나왔는데 שוב, 예, 돌아오다, תשובה, 회개. 여러분, 우리가 회개가 그냥 뭐 잘못했습니다, 뭐 잘못했습니다, 뭐 잘못했습니다, 뭐 잘못했습니다가 아니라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탕자의 비유에서 탕자가 돌아오는 게 회개가 되는 거죠. 어떤, 어떤 의미에서? 원래 의미대로라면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시면 돼요. 여러분 방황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예쇼베브는 피엘 동사의 형태에서 예, 변형인 폴렐이라는 형태를 쓰고 있는데 이 예쇼베브는 예, 슈브 동사인데 그가 어떤 힘으로 어떻게 보면 강권적으로 나를 돌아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디로? 베마갈레이 째덱. 마갈이 원이에요. 원. 이굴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무리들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째덱, 즉 의로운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으로 데리고 오세요. 어떻게 데리고 오세요? 강권적으로. 예. 내가 잘해서 구원받은 사람 있으신 분 손 들어주세요. 예. 저도 제가 방황할 때 제 친구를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하루에 여러 번을 계속해서 보내서 예, 걔가 방황하고 있다. 너가 가서 구원해라. 예. 그래서 저를 하루에 뭐 일곱 번인가요? 하여튼 저를 찾아와서 결국 그 다음날 제가 스스로 교회를 나갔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강권적으로 데리고 오신다는 거예요. 이게 은혜입니다. 그 다음에 레마안 쉬모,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결국 이 우리의 구원도 우리를 위한 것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를 위한 것임과 동시에 누구를 위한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에요. 그분을 위한 거예요. 사 절입니다. 감키 엘레х 베게이 짤마베. 감키 엘레х 베게이 짤마베 로이라라 키아타 이마디. 이런 찬양이 있어요. 이 히브리어 찬양. 감 또한 כי אלך. 자, 키가 뭐뭐 할 때라고 쓰일 때가 있습니다. אלך, הלך 동사, 걸어갈 때, 내가 미완료예요. 내가 또한 걸어갈 때 어디를? בגיא צלמוות. גאי는 골짜기입니다. 짤에서 이 짤에서 원래는 젤이죠. 그늘이에요. 그리고 마벳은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죽음의 골 죽음의 그늘의 골짜기로 내가 걸어갈 때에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죽음의 그늘의 골짜기. 이 게이라는 단어가 어디서 나온지 아세요? 원래는 가이예요. 가이. 바로 다윗이 골리앗과 전쟁했던 사무엘상 십칠 장 거기에 이 가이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던 그 골짜기가 실제로 좁은 골짜기죠. 사망의, 죽음의 그늘의 골짜기일 수도 있는 거죠. 다윗에게는. 그 다음에 로, 이라, 라. 자, 이라, 로는 not이고요. 이라는 야라 동사, 두려워하다. 근데 이가 붙어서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뭘? 라를. 라는 악이에요. 모든 좋지 않은 것들이죠. 예. 해라고 번역했지만 악입니다. 악. 키, 왜냐하면 아타, 당신께서 이마디, 나와 함께 내 주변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쉬브테하 우미시안테하. 자, 쉬브테하, 쉐베트는 지팡이를 말해요. 이 지팡이는 목자의 지팡이입니다. 나중에 왕의 지팡이가 되는 거죠. 이 쉐베트에서 부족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Tribe, 열두 지파. 왜? 목자가 갖고 있는 이 지팡이가 바로 그것이 연결되는 거죠. 그런데 쉬브테하, 당신의 지팡이와 미시안테하, 미시에넷, 이게 바로 막대기로 번역했는데, 보통 우리가 지팡이와 막대기라고 얘기하면 어떤 느낌이 들죠? 지팡이는 이렇게 인도해주는 목자의 지팡이인데 막대기는 뭐 하는 느낌이에요? 때리는 느낌이죠. 예, 저는 다른 해석을 제안합니다. 왜냐하면 이 미시에넷이라는 이 어, 것의 어원적인 의미 속에서 기대고 의지하는 게 있어요. 영어로 lean on 그렇게 하잖아요. lean on. 우리가 벽에 기대다 할 때. 그러니까 이 미시에넷, 이 지팡이도 내가 기댈 수 있는, 물론 뭐 맞아도 우리가 위로를 받을 수도 때로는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예, 사실은 지팡이든 막대기든 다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나를 인도하시고 내가 그것을 의지할 수 있는, 사실 막대기로 나를 때리겠어요? 아니면 짐승을 때리겠습니까? 사자와 곰을 때리겠죠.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שבטך, משענתך, 그 다음에 המה, 그들이 지팡이들입니다. ינחמוני, נחמו, 위로하다. 그들이 나를 위로할 것입니다. 또는 나를 위로합니다. 오 절입니다. תערוך לפני, 절정으로 갑니다 이제. 자, תערוך, ערך 동사예요. 당신께서 예, 뭔가를 이렇게 어레인지, 테이블을 차려주시는 거예요. לפני, 내 앞에. שולחן, 테이블입니다. נגד צוררי. 자, 이 צוררי, צוררי가 예, 뭐냐면 나를 막 묶고 핍박하고 나를 억누르는 이런 의미예요. 이가 붙어서 나의. 그러니까 나를 누르고 핍박하고 나를 막 이렇게 예? 막 쪼이고 묶고 이런 사람, 즉 원수 앞에서 나에게 상을 차려주십니다. 그 다음에 דשנת, 예. 그리고 기름으로 당신이 내 머리에 예. ראש 부으셨습니다. כוסי רוויה, כוס 내 잔이 예. רוויה는 가득해서 흘러 넘친다는 뜻. 마지막입니다. אך טוב וחסד ירדפוני. 자, 참으로 אך טוב 선하심, 예, 선하신, 그리고 חסד, 예, 인자하신, 예, 오래 참으시는, 희생하시는 바로 사랑이죠. 예, 그것이 또는 성실하신도 돼요. 그 사랑이 ירדפוני, רדף 동사, 예, 절정입니다. 이것이 추격해 오는 거예요. 그냥 나를 따라오는 게 아닙니다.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막 추격해 오는 거예요. כל ימי חיי, 나의 모든 살, 살아있는 날 동안. בשבתי, 예. 저, 여기서 또 שוב가 나와요. 근데 이 בשבתי는 내가 돌아갈 것입니다. 예. 어디로? בבית אדוני, 여호와의 집에. 마지막 לאורך ימים, 그 날들, 내가 살아가는 그 날들의 그 긴 시간 동안 내가 여호와의 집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예, 누구의 시입니까? 다윗의 시.
다윗이 목자였으면서 동시에 양으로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생을 이렇게 생생하게 인도해 오셨던 것을 고백하고요. 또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는데 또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이제는 우리가 할 일은 결국엔 그 구원에 대한 반응, 그것은 끊임없이 나의 평생에 여호와의 집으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겠다라고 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이천이십오 년을 이제 시작했는데요. 사실은 저의 첫 네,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올해 시간이에요. 예, 그러니까 오프라인으로, 온라인으로는 이미 했지만, 예, 그래서 어, 그런 시간인데, 음, 오늘 시편 일 편을 나누고 싶었는데 어, 예배하는데 계속 이십삼 편에 감동이 오더라고요. 여러분, 모든 순간에 주님이 동행하시는 거 아시죠? 예, 예. 제가 보니까 하나도 하나님의 뜻을 빗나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실수도 할 수도 있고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막 강력하게 우리를 추격하고 우리를 돌보시고 심지어는 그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돌보시고, 예, 그 어둠의 그 시간을 통과할지라도, 제가 십팔 개월 동안 이 시편을 했잖아요. 매일 나눴습니다. 한 시간 반씩, 두 시간씩. 근데 그 어둠의 시간이 결국에는 지금 이제 제가 나눌 수 있는 고백이 되었고요. 다윗이 사울이 죽이겠다고 그렇게 쫓아다녔던 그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두려운지. 그런데 결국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하나님을 완전히 의지할 수밖에 없는 통치자로 만들어주신 거죠. 할렐루야. 예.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이만하고 내려갈 텐데요. 여러분 이거 기억하시고 정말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와 함께 이렇게 섬세하게 동행하시는데 그 사랑이 우리를 막 추격해 올 정도로 주님이 나를 막 따라오고 계시는, 예, 그 생생함을 느끼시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예, 한 개만 딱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형통하시다는 뜻 아시죠? 어디 나옵니까? 형통하다? 시편? 예, 일 편에 나오죠.
시편 일 편에 <laughs> 나오죠. 제가 잠깐만요. 이거 갑자기 하나만 더 해드릴게요. 자, 형통하다가 이 절에 삼 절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형통이 무엇입니까? 예? 다 잘 되는 거죠, 그죠? 예. 이 원래 원어의 의미를 아세요? 형통하다는 말이. 예. 예. 원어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자, 야찔리아흐라고 돼 있어요. 야찔리아흐, 짤라흐 동사예요. 이것은 힘있고 빠르게 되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인 그림을 가지세요. 무언가 내가 일을 하던 뭐 사업을 하던 공부를 하던 뭐 사역을 하던 어떤 걸 하더라도 이 일들이 막 힘있고 빠르게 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제가 만약에 뭐 굉장히 좋은 학교를 가는데 한 이십 년 재수해서 갔다 이러면 빠르게 간 겁니까? 느리게 간 겁니까? 느리게 간 거죠. 예. 그게 아니라 뭔가 힘있고 빠르게 돼요. 뭐 하는 사람이 힘있고 빠르게 된다고요? 예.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예. 예헤게 예. 하가, 예. 우리 지웅 목사님 늘 말씀하신 하가. 그래서 아마 그 이후는 우리 지웅 목사님께서 잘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름다운 꿈의 교회가 살아 움직이고 있고 이전보다 훨씬 더 깊은 곳으로 주님의 지성소 가운데로 나아가고 있는 현장을 보여주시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곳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하고 함께 이제는 나가 아니라 우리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정말 하나님의 그 정말 하나님 주의 그 장막이 예수님을 통해서 찢어진 것처럼 정말 하늘이 그 열리는 그 놀라운 임재를 대한민국에 풀어놓을 수 있는 그 역사가 이 교회에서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시고 이 인천 지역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 휴전선을 찢어놓는 주님이 그 생기를 흘려보낼 수 있도록, 그 생기가 하나님 북한 땅을 살릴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죽이지 않고 오직 예수님 안에서 주님의 뜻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주님 그렇게 역사하시도록 우리 아름다운 꿈의 교회를 또 우리 이호봉 담임 목사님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들었던 이 말씀이 듣는 말씀에서 끝나지 않고 여러분들의 삶에 살아내는 말씀으로 생명력 있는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온 하늘 외쳐 영광 찬양해 주 예수 다시 사셨네.